귀여워. 너무 귀여워. 아, 미쳤다.
씨, 미쳤지.
짱 귀여워.
왜 그렇게 많은데?
<laughs> 나는, 나는 너가 그럴 줄 몰랐다.
진짜 네 줄것만 챙겼어.
너한테, 시- 넌, 그건 또 왜 챙겼어?
몰라.
<laughs> 그건 또 왜 야무지게 챙겼어?
저거 무조건 챙겨야 돼.
이 사람아.
하고.
아, 진짜 웃겨.
개귀엽지.
짱 귀여워. 안 잡혀, 근데. 어, 됐다. 어, 어.
귀엽지. 되게 좋아 알 수 있어가지고.
아, 너무 귀엽네?
귀엽지.
저도 갖고 싶어. <laughs> 너 그냥 그 희귀해서 갖고 싶어진 거 아니야? 그냥 희귀성 때문에 갖고 싶어.
아니, 아니. 다시 보니까 귀가 너무 웃겨.
<laughs>
귀여워. 진짜 골드 아니어도 되니까 팔아줬으면 좋겠어.
아,
너무 귀엽다. 색깔이 귀여운데?
그니까.
어, 귀엽다. 왜 저런 것도.
그러게.
찍어,
그래서 사진 찍어줄게. 사람 없을 때 사진 찍어.
할 수 없는 재능이다, 이거.
쇽!
귀여워.
찍어줄게. 지금 야, 사람.
귀여워. 마치 우산이다.
<laughs> 아, 귀여워. 예. 보통. 진짜. 아, 속이 이렇게 미식거려.
<laughs> 이거.
<laughs> 나 지금 막, 나 위경련 올 것 같아. <laughs> 스트레스 받아.
아니, 대기를 걸고도 이렇게.
누구야? 이제 그럼 나만의 그게 있지. 얘가 먼저 줄면 망한 거고, 얘가 줄면, 그치.
아, 뭔지 알아. 그, 나만의 법칙.
나만의 법칙. 응. 그러다가 만약에 혹시나 얘가 줄잖아?
응.
아니야, 아니야.
아, 십삼만 아니면 돼.
다시, 다시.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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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막 이러면.
나만의 법칙.
응.
아직 괜찮음.
이거 뭐 고민하고 자시고 할 틈이 없고 그냥 보면 다 나와야겠는데?
그러니까.
네.
안에서 오 분 컷으로 나와야 되겠는데?
음.
오 분 컷으로 줄을 서야 돼.
줄을 서야 돼, 결제줄을. 내 마음속에 거북이가
거북이 안착했어?
안착했어.
나도 근데 마스코트 하나 사고 싶어.
그치?
사람들이 다들 가방에 하나씩 들고 다니니까 나도 막.
아니, 어쩔 수. 왠지 뭔지 모르겠는데.
끝났네. 우리의 법칙에서 여기서 이겼어.
됐다, 우리. 안 줄어, 안 줄어.
이제 또 우수수 줄지 않을까?
맞아. 얘가.
음.
주어를 잘해야 된다고. 너 얘 가면 큰일 난다고. 얘는 확 준다고.
<laughs> 나 지금 말로 저주받을까봐 얘가라고 <laughs> 웃어줬네?
<laughs> 당연하지. 상황을 신중하게 보셔야
어, 열 팀, 열 팀, 열 팀. 어, 아웃팀. 어, 어, 어.
됐다. 찢었다.
<laughs>
한 것도 하지만 찢었다. 그래도 아직 두 자릿수라.
왜 준 거야?
몰라. 아, 하나가 줄었어.
아, 제발 그만 줄어, 진짜.
두 자릿수 제발.
제발.
제발요.
팔십일 번까지 들어갈게요.
이렇게 아, 무서워.
무서워.
한 번만 눌러볼게.
아, 제발. 깜짝 놀랐어.
제발 정체.
지금 여기가 정체인데.
내가
이걸 조금 나눠서 이쪽에도 놓고 하고.
귀여워.
그러게. 혹시 아직 있니?
어디?
거북이?
있었는데 안 보여.
안 보이냐, 내 눈에만?
아니, 조금 있어. 아직 세 마리. 아, 네 마리, 네 마리.
진짜 공포다. 왜 이렇게 다 쫄려?
토할 것 같아, 나 진짜로. <laughs> 이래야 돼? 내 집어까? 일단 집어. 괜찮지, 얼굴?
응.
들고. 아, 얘가 조금
괜찮지 않을까?
약간 밀렸나?
어, 얼굴 이상한데? 아, 못난이만 남았나봐.
어?
<laughs> 어, 걔가 남은 것 같아.
그지? 얘가 낫나?
다 못생긴 애만 남았네.
그치. 어, 이것도 고를 수가 있네?
어, 어, 어. 어, 그러게.
근데 없어.
아무것도?
응. 아니,
어, 잔혹하다. 어, 이렇게 잔혹하게 남다니.
아니 그냥 랜덤으로 해주지. 꼭 사야겠다 싶어서.
어? <laughs> 아니, 그 실 어딨지?
좋지.
설마 진짜 슬프게 왜 그러는 거야? 슬퍼, 나 컵 사야겠어, 슬퍼서. 저, 저거, 저거 보고 싶어, 만추.
그치. 말랑이가 사고 싶어. 응. 뭐가 귀엽나? 코치가 왜 이렇게 귀엽지? 우사기도 귀엽긴 한데. 치카는?
어, 아닌 것 같아.
아니야, 얘 아니면 얘가 귀여운데?
어.
스트레스 볼 같아.
음, 난 이거 살래.
아니, 얘 떼탈 것 같아.
<laughs> 점점 어른의 이유로.
그치?
야, 갑자기 왜 이렇게 길어? 큰일 났다. 저 빨리 쓰자.
사자마자 지금 입장해주세요.
지금 입장해주세요. 와.
이야, 미쳤다.
와.
오늘.
제발 저희를 앞에.
저,
야, 우리 앞사람 안 빠졌으면 우리 기다렸다가 했어야 돼.
그니까. 너무 무서워.
그분들이 빠질라 했잖아. 빠진 거잖아. 그거 뭐 보신다고.
맞아. 그치, 너무 무서워.
와, 미쳤다.
무서워요.
가자. 어서 오세요. 네.
육십구 번 두 분이요.
네.
우리 우사기 자리야.
아, 우사기야? 귀여워.
귀여워. 아,
아, 힘들어. 야, 진짜 대박이다, 타이밍.
타이밍 무슨 일이야, 너무.
아, 카페를 조금만 더 일찍 예약했으면 더 큰일 날 뻔했고.
그니까, 그니까, 그니까.
<laughs> 내가 조금만 더 늦게 왔으면 더 큰일 날 뻔했고.
나 원래 그 전전차 타려고 그랬던 건데. 귀여워.
너 가져. 아, 나 필요 없어.
아니야, 너 가, 왜, 왜, 아, 왜, 나 우사기 나와서 좋아했는데, 그래서.
필요 없어. 필요 없어. 필요 없어. 그래서 다른 거 주길 바랬어. 아니, 아니, 나 다, 나 얘네 그렇게 좋아하지 않아.
왜. 그래도 감동이야, 그렇네.
뭐.
이 고초를 겪어가면서.
아, 아니야, 재밌잖아. 바로 오픈. 바로 오픈. 우후.
진짜 웃겨.
못난이 친구들만 남아서 조금 못난이.
맞아, 어쩔 수 없어. 우리 운명이야.
하지만 얘네는 계속 선택받지 못하고 있다, 나.
특별한 친구라고 하시겠구나.
<laughs> 호빵맨이야?
너무 귀엽죠?
누가 한 입 먹었잖아, 지금.
아, 맞아. 내가 먹었어.
세트로 사서 귀여운데?
귀여워.
기다려, 내가 하나 들고 온 걸 보여주지.
아, 나는 아무것도 없어.
<laughs> 아, 진짜 오타쿠 실격이다, 진짜.
나 진짜 어떻게 이럴 수가 있지?
나 너한테 실망했다. 나는 팬도 아니.
이건 가져왔어.
난 너, 난 팬도 아니. 그 가져온 게 아니라 그냥 가방 안에 있던 거겠죠.
들켰어.
<laughs>
넘기려고 했는데 이걸로 봐주시면
치열아, 귀엽네, 이거 근데.
귀엽.
아니, 가방에서, 너 아무것도 안 들고 왔다며. 왜 자꾸 나와, 가방에서.
야, 나보다 더 좋은 거죠.
자, 그치? 나 진짜 실망이다. 중대장은 너한테 실망했다.
야, 나 진짜 근데 실망할 만해. 아, 감동이다. 너 이 들고 와주다니 아주.
그치? 나 걔 바쁜 와중에.
혼자는 죽어도 못 왔어.
왜?
힘들어. 근데 아직 네 시 이십오 분.
몇 시야? 우리 뭐 불이 나게 가야 되는 거 아니야?
아, 거기? 아니야, 그냥 가면 될 것 같은데 여기서 나가서. 아, 아, 너무 스펙타클해.
아,
근데 약간 어두워. 귀여워. 얘네 너무 웃겨. 기억이 안 나.
아, 뭐야 이거.
뭐지? 끝에 뭐가.
이거 먹어봐.
야, 심각하다.
아, 그래? 심각해?
응.
얘가 그나마 낫대는데?
그래? 심각한데? 어, 이, 아무 맛이 안 나잖아?
어우, 쉣.
섞어야 되나? 단맛이 아예 없지 않아?
아니, 여기 단데? 이거 안에.
응.
건더기 좀 더 단데?
내가 잘못 먹었나 봐.
아우, 쉣. 뭐 맛있게 만들면 안 돼?
내 말이.
귀여, 귀여운데. 먹어보자, 이거. 녹기 전에.
좋아.
음!
맛있어? 역시.
이게 두 가지보다는 나아.
음!
그냥 치이카 아메리카노 이런 거 팔지.
그래서 그거 사 먹었을 거야.
<laughs>
귀여워.
개웃겨. 난 얘네 보지도 않았는데.
정말 감동이다.
<laughs> 그치? 난 딱 그거 같아. 네가 용복이를 대하는 마음 정도.
<laughs> 맞아, 영복이 약간 우리 옆집 아들내미 같아, 나한테.
<laughs>
창빈군도 약간.
어, 그런 느낌.
창빈군 좋아. 귀여워. 귀여워.
짱기.
아니, 왜, 가- 왜.
가져. 아니, 가져. 나 다른 거 나오면 줄라 그랬어. 같은 거 나오면 내가 갖고.
용복이 넣어줘.
아니, 너 가져.
예.
원래 이런 거는 머리 태워가지고 더 좋아하는 사람이 가져가는 거야.
예. 아니, 그래도.
가져가, 가져가. 괜찮아, 괜찮아. 치이카 좋아해서 와놓고 지금 교환씨랑 지금 가비치 타임을 여기다 꽂으면 어떡해.
치이카와 빼고 다 있어. <laughs>
진짜
왕 포카이.
슈룹.
귀여워.
야, 이거는 여기 있어야 돼.
응.
<laughs> 맛이 하야. 귀여워.
홍보대사 같다.
언제 마셨지? 나도 마셨냐?
응, 아까 우리 한 잔 먹었어.
짠했어, 우리?
응.
귀엽다.
잘했어.
이게 뭐지? 이게 그걸걸? 다른 버전이야? 아니다, 왜 이렇게 얇아? 이거 그걸걸? 미니? 아닌데?
이게 뭐야?
이게 그걸걸? 아, 나 그 이름이 기억이 안 나네? 그, 케이스 라이너? 무슨 버전이 하나 더 있던데? 이게 막, 무슨, 안 샀어. 그리고, 이, 야, 뭐가 락 버전이고 뭐가 롤 버전이. 이게 아마, 그, 이게 둘 중에 하나는 맞는데 내가 이게 온 거야.
아.